작은 수건으로 머리를 받쳐주고.
제주에 세균 있는 거지. 애기가, 근데 애기는 4개월 알아줄래?
아, 나 진짜 찍었어야 됐는데. 아니, 안 아파. 안 아프긴 안 아픈데. 집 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시간이 거의 5시 넘었거든요. 6시인데 밥을 한 끼도 안 먹었더라고요. 5시 14분. 진짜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. 이걸 뚫고.
응. 좀 신기하잖아. 이걸 다 비우는 게 아니었구나.
나 1위!
한번 다시 보여줄까?
아니, 있네.
응.
나 오늘 뭐 했는지 알아?
손소독 잘해.
잘했지. 손 씻고 아니, 나 뭐 했는지 알아? 오늘 검체 포장을 했는데 처음엔 괜찮았는데 이 점심시간부터 사람이 엄청 많이 몰려든 거.
응. 응.
근데 내가 이제 밥 먹으러 갔었는데 밥 먹으러 갔는데 밥 먹으러 갔다 온 그 사이에 <laughs> 오, 와우!
응. 엄청 밀련.
진짜 눈이 띠용하게 와우! <laughs> 이렇게 돼가지고 그거 엄청 정리, 1시간 동안 그것만 겁나 와 하면서 막 정리하고 이렇게 종이를 다 뒤져가지고 그 순서대로 다 맞추고 포장하고 냉장고에 집어넣고. 밑에 쪽으로 놔야 돼. 라이를 밑에 쪽으로 준비를 해야 되나?
그럼 너가 orogastric tube insertion 저거 G tube.
어떻게 들어가?
교수님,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이거 삽입을 했잖아요. 삽입한